소에서 사람의 지문 역할을 하는 부위는 코다.
오.
코끼리는 땀을 흘리지 않는다.
오.
야광막대는 원래 아폴로 우주선에서 보조비상 조명으로 사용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오.
판사봉이나 의사봉으로 불리는 나무망치를 사용하지 않는 곳은?
법원.
조선의 임금 중 환갑을 넘긴 사람은 태조, 정종, 숙종, 영조와 이 임금 등 모두 다섯 명이다. 광해군까지 포함하면 여섯 명이다. 나머지 한 임금은 누구일까?
고종.
백두산 천지로 대표되는 칼데라 호는 화산 폭발로 생긴 구덩이에 물이 고여 만들어진 호수 중에 지름이 삼 킬로미터 이상인 것을 일컫는다. 칼데라는 에스파냐어로 이것을 뜻하는데 이것은?
냄비.
히포크라테스 선서에는 의사의 자세, 의료윤리를 규정한 내용이 담겨 있다. 오늘날에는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이곳 선언이라고도 부른다. 취리히, 바젤에 이은 스위스 제삼의 도시이며 몽블랑 거리, 루소섬 등이 유명한 이곳은?
제네바.
이것은 러시아에서 통용되던 이것 토큰의 모습이다. 러시아의 절대군주 표트르 대제는 유럽 문화를 받아들이기 위해 적극적인 서구화 정책을 펼쳤는데 그중 하나로 이것에 세금을 매겼다고 한다. 이것이 있는 사람들은 세금을 낸 뒤 그 증거로 토큰을 휴대했다고 하는데 결국 세금 도입 칠 년여 만에 러시아 사회에서 거의 사라졌다는 이것은?
수염.
작가가 잘 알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나 사건을 생략한다면 그 작품은 더 강화된다. 작가가 진실되게 쓴다면 독자는 감동할 것이다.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제시한 문학 이론이다. 헤밍웨이는 작가가 생략한 부분을 자연에 빗대어 표현하기도 했는데 작품의 진정한 의미는 표층 아래 심층에 들어있다는 내용의 이 이론은?
분산이론,
십구 세기 말 아프리카에서 미국 남부로 강제 이주된 노동자들이 부르던 노동요와 찬송가 등이 섞여 탄생한 음악 장르다. 음악 속에 그들의 애환이 담겨 있어 우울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이것이라 이름이 붙여졌다고 한다. 이것은 무엇인가?
블루스,
독일의 철학자이자 수학자인 이 사람은 미적분법을 뉴턴과 비슷한 시기에 독자적으로 발견했다. 서로 자신이 먼저 발견했다고 주장해 국가 간 논쟁으로까지 이어졌다. 오늘날에는 이 사람의 기호 체계를 사용하고 있으며 물리학에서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을 예견하기도 한 이 사람은
라이프니츠,
정치가 경제를 휘두르는 현상을 가리킨다. 이것의 대표적인 사례로 선거 포퓰리즘을 들 수 있는데 이는 각 정당이 선거 승리를 위해 선심성 공약을 통한 돈풀기 경쟁을 벌이면서 인플레이션 위험이 높아지고 국가 부채가 늘어나는 등의 문제가 따를 수 있다. 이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폴리코노미,
국회의사당 앞에 있는 이 동물은 예부터 옳고 그름과 선악을 판단한다고 여긴 상상의 동물이다. 조선시대 불법 행위를 감찰했던 사헌부의 장관인 대사헌이 입는 관복의 흉배에도 이 동물 무늬가 장식되어 있었는데 신하들은 이 동물 돌상의 꼬리를 쓰다듬으며 마음을 가다듬기도 했다고 한다. 이 동물은
해태,
제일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십사 년 발생한 이 사건이 도화선이 되어 발발했는데 이것은 보스니아를 방문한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가 세르비아 출신의 한 청년에게 암살됐던 사건을 가리킨다. 이를 계기로 오스트리아와 세르비아가 전쟁을 벌이고 이 전쟁에 유럽 각국이 참여하면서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되었는데 이 사건은
사라예보 사건,
아래 그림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변기로 알려진 마르셀 뒤샹의 샘으로 이 용어가 일반화된 대표적인 작품이다. 이 용어는 생활용품 물체에서 습관적인 용도와 의미를 제거함으로써 인간과의 관계가 새롭게 재조명된 것을 일컫는다. 레디메이드는 이것의 한 장르이며 이것의 명칭은 프랑스어로 객체, 물체라는 뜻인데 이것은 무엇인가?
오브제.
다음은 천구백일 년 일제가 펴낸 조선개화사 중 일부이다. 이것은 임진왜란 때 조선 사람들을 독살시키기 위해 가져왔는데 체질의 차이 때문에 오히려 조선 사람들이 이것을 즐겨 먹게 되었다. 일본에서 전해져 우리 입맛에 맞는 향신료로 정착된 이것은?
고추.
이것은 은행과 보험사가 협력을 통해 개인에게 종합금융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한다. 천구백팔십육 년 프랑스의 한 은행에서 처음 시작된 이것은 이후 전 세계 금융시장으로 확산되었다. 보험사는 은행 점포망을 통해 판매 채널을 손쉽게 확보하고 은행은 각종 수수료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이것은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삼 년 도입돼 시행되고 있는데 프랑스어로 은행과 보험의 합성어인 이것은
방카슈랑스.
우레 소리에 맞추어 천지 만물이 함께 울린다는 뜻으로 자신의 주체적인 의견과 객관적인 기준을 도외시한 채 물질적인 이해관계 또는 남의 주장이나 의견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것을 경고하는 고사성어는
부화뇌동.
기원전 육백사십팔 년 고대 올림픽 정식 종목이던 이것은 레슬링과 권투를 합친 것 같은 격투기로 당시 많은 인기를 누렸다. 무기나 방패 없이 맨몸으로 출전해서 물어뜯기와 눈찌르기 외에 모든 기술을 사용할 수 있었고 체급과 휴식, 시간 제한 없이 누군가 기권하거나 죽을 때까지 경기가 계속됐는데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피타고라스도 이것 챔피언이었다고 한다. 이것은 무엇인가?
판크라티온.
범인은 반드시 흔적을 남긴다는 말은 접촉하는 두 물체는 서로 흔적을 주고받는다는 이 법칙에서 비롯되었다. 이 법칙은 천구백 년대 초 프랑스의 셜록 홈즈로 불리는 범죄학자가 남긴 말이다. 그의 이름을 딴 이 법칙은 오늘날 과학수사의 가장 기본이 되었는데 이 법칙을 무엇이라 하는가?
로카르의 법칙.
유럽 핵과학연구소 과학자들에 의해 발견된 이것은 모든 물질에 질량을 부여하는 입자로 우주 탄생의 비밀을 밝힐 수 있는 단서로 평가되고 있는데 무엇인가?
힉스.
정당이나 후보자가 선거 공약의 구체적 로드맵을 문서화해 공표하는 정책 서약서로 정책을 공약서에 담아 유권자에게 약속하는 것을 뜻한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육 년 지방선거에서 처음 등장한 이것은
매니페스토.
중세시대에는 교회에서 여성 성악가를 쓸 수 없었기 때문에 소프라노나 알토를 대신하는 남성 가수가 있었다. 변성기가 되기 전에 거세를 해서 성인이 된 후에도 여성의 높은 음역을 내는 이 남성 성악가를 부르는 말은?
카스트라토.
천고마비는 이 민족이 타는 말이 가을이면 건강해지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두려워한 데서 유래된 말이다. 몽골 고원, 만리장성지대를 중심으로 활약한 유목 기마민족인 이들은
훈족.
이것은 한류와 난류가 교차하는 영역을 말한다. 한류와 난류가 만나면 용존산소량이 많아져 플랑크톤이 풍부하고 어족이 많이 모인다. 한류성 어종인 대구, 명태 등과 난류성 어종인 오징어, 꽁치, 멸치 등이 모두 잡힘으로 황금 어장을 형성하게 된다. 우리나라 동해는 리만 해류에서 분리된 북한 한류와 쿠로시오 해류에서 분리된 동한 난류가 만나 울릉도 부근에서 이것을 형성하는데 이것은
조경수역.
여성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만들어진다. 프랑스 작가 시몬드 보바르가 천구백사십구 년 출간한 이 책의 첫 구절이다. 작가는 이 책에서 여성의 성정체성은 자연적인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학습된 것이라고 주장했다. 여성의 주체성 획득에 의한 여성 해방을 논하는 이 책은 페미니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저서 중 하나인데 이 책은
제이의 성.
이것은 우리나라 불교에서 영혼 천도를 위해 행하던 종교의식이다. 본래 이것은 사람이 죽은 지 사십구 일 만에 영혼을 천도하는 사십구 제 의식의 한 형태이다. 석가모니가 영취산에서 설법하던 의식을 재현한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 법회이다. 불교의 철학적이고 영적인 메시지를 표현하는 이것은 이천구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됐는데 이것은
영산재.
무상일수는 이것이 내리지 않는 기간으로 마지막 이것과 첫 이것 사이의 기간을 말한다. 이것은 대개 식물 성장에 요구되는 최저기온인 오 도씨를 전후하여 내려 농작물의 생육기간을 결정하는데 이것은
서리.
태양에서 발생하는 강력한 폭발인 이것은 태양의 채층이나 코로나 하층부에서 돌발적으로 다량의 에너지를 방출하는 현상이다. 폭발 시 급격히 밝아지면서 섬광을 발하고 수십 분 또는 한 시간 후에 본래의 밝기로 되돌아간다. 이것이 발생하면 지구 자기장에 영향을 주어 무선통신의 장애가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것은
플레어.
이것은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의 물리학자가 위성과의 교신을 위해 설치한 안테나의 모습이다. 이 안테나를 통해 감지된 이상 전파는 빅뱅 우주론을 정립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되었다. 전파는 특정한 방향에서만 관측되는 것이 아니라 우주 전체의 모든 방향에서 같은 강도로 들어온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다. 이것은 우주 공간에 가득 차 있는 전파를 가리키는 것으로 우주가 한 점에서 팽창하여 대폭발로 만들어졌다는 빅뱅 우주론을 과학적으로 뒷받침하는 근거가 된다. 우주의 역사를 푸는 단초를 제공한 이것은?
우주 배경 복사.